예, 오늘 고추밭에 왔습니다. 아, 오늘 고추 좀 따고 고추 줄 좀 매주려고요. 고추가 많이 넘어졌어요. 아, 풀도 엄청나네. 저기 또 풀도 엄청나게 나옵니다, 지금. 이쪽 아직 삼 단 줄을 안 매줬더니 많이 넘어지고 있어요. 지금 고추 좀 따는 수-, 동안에 고추 좀 매줘야 돼요. 아, 이거 풀 봐요, 풀 봐. 되게 감당이 안 되네, 풀 나는 속도가. 야, 여기는 부직포를 깔아줬는데도 이렇게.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정리를 좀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예, 옥수수 따고 있어요. 너무 덥네요. 지금 삼십삼 도. 와, 지금 폭염경보 <laughs> 내렸습니다. 아, 옥수수 담는 것만 해도 힘들어. 오늘 몇 개 안 돼가지고 조금만 하고 갈라 그랬는데, 아휴, 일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거 세 고랑 남았나? 하나, 둘, 셋. 오늘 따는 거는 옥수수가 좀 달라요. 얘는 왜 흰 옥수수랑 같이 있어? 오늘 따는 거는 초당 옥수수예요. 초당 옥수수. 노랗죠? 음, 예쁘게 알이 잘 박였습니다. 현수야, 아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꾸 웃어.
<laughs> 아유, 부끄러워. <laughs> 오늘 잘 놀다 왔어요. 음, 네.
네.
현수야, 아유, 잘 놀다 왔어요.
배고파요. 빨리 밥 주세요.
네, 밥 먹으러 가요. 네. 현수야, 외할아버지. <laughs> 좋아? 외할아버지 보니까 좋아? 아이고.
Gọi ông đi.
<laughs> 응?
Ông ơi.
엉아이.
Ông uống thuốc vào. Nhanh khỏe lên này sang đây mấy cháu.
<laughs> 엉아이 해야지.
<laughs>
엉아이. 어? 엉아이. 엉아이 해야지. 어디 도망가. <laughs> 현수, 엉아이. 외할아버지 엉아이 해봐. 응? 엉아이.
Cháu chào ông.
Bố, khỏe không?
Con rể đang hỏi bố khỏe không?
예?
Khỏe dần dần rồi.
좋아졌어요? 어, bố 병원에 갔어요?
À, còn, còn mổ cái này nữa.
Ừ.
Mớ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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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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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ống thuốc phổi.
아, 약 먹고 있어요?
À.
Bố bị viêm phổi, bố đang uống thuốc.
아, 폐렴 있어요? 그 약 먹어야 돼요, 지금? 어, 수술 같은 건 안 하고? 어, 약 먹고 있어요? 어.
Bố còn đi mổ uh, u ở trán này, mới tai.
예.
Ừ.
이마에 있는 거는? 아, 이마는 검사 아직 안 하고 폐 먼저 했어요? 어. Bố ăn cơm chưa?
Bố giờ đang nấu rau đây. Rau
아, rau.
Rau.
Rau, rau.
Rau đấy.
아, 오늘 무슨 요리예요?
물, 물 먹어.
예?
À.
무슨 요리예요?
뭐 nấu gì đấy?
Nấu rau đay.
국 요리예요.
Rau đay giấp cá.
예. 국 요리예요.
생선도 요리.
생선 요리.
Mà ông uống, ông uống nhiều rượu hả?
아, <laughs> 술 많이 먹어요?
Bố uống ít thôi.
Bố uống ít thôi.
À. Ngày ngày một lít thôi.
하루 한 리터만 먹어.
하루 일 리터? 어우, 요가.
À, nhiều quá. <laughs> Ừ. Nói thì ngày cốc thôi.
아, Một cốc.
Đấy rồi.
Bố uống một cốc.
Một cốc, một cốc.
예, một cốc. Bố uống một cốc. 한 컵 드세요. <laughs>
À, à. Một cốc thôi.
예.
Đấy, mà cố gắng làm đi nhá.
열심히 일해.
예, mệt lắm, con mệt lắm.
Em mệt hả?
예, 더워서 너무 힘들어요.
Cố gắng thu cái ngô nó gọn đi.
예.
열심히 해주니까.
예.
Họp su su gọn.
예, 방. <laughs> 예.
Sắp hết rồi.
예.
Ừ, sắp, sắp xong nữa.
Ừ.
음.
<laughs> Em, em uống cho nó uống cái gì mà nó chua, nó giật mình đó.
<laughs> 뭐 먹어, 현수야? <laughs> 뭐, 뭐, 뭘 줬어? 어? 비아타민. 아, 비아타민. 쭈어, 쭈어, <laughs> 쭈어. <laughs> 아이고, 쉬어. <laughs> 아유, 쉬어.
Ông nhìn cháu ông kìa.
현수야, 엉아이, 인사해봐. 엉아이. <laughs> 엉아이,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예? 음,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아우, 아야야, 그거 왜 건드려? 어, 그거 내비둬.
Nghịch đấy rồi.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Nghịch cái đấy ạ.
삼각대 만지냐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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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끄집어내는 거 봐, 저거.
Thôi ông nấu ăn đi, tôi dọn rửa đấy.
장난감이야? 삼각대가? 어? 음. 어이, 갖고 놀 거야? 어, 그거 뭐 하는 거야?
Của bố ra đấy.
삼각대는 왜 이렇게 잘 꺼내? <laughs> 아이, 어디 가져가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들, 어디 가져가요? 네? 음.
Nó vào chân đau đấy.
Mấy cái bắp mấy cái bắp ngô lấy gắp ra để đi nó con cá.
다리 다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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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Gắp làm sao để nó nát quá. Làm sao để nguyên được cái hạt ngô ấy, tí nó cho bố con cá.
먹어, 내놔. 거기다 꽂아, 그냥. 꽂는 거야. 그 먹는 거 왜 먹어요, 그거를. 어, 그렇지. 거기다 꽂았는 거야. 오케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라고. 내놔. 아하. 태. 내놔. 아이, 아이, 저씨. 음. 공 갖고 놀 거야? 공 주세요. 저다 던져놓으면 어떡해. <laughs> 아빠 가야 돼? 현수 가져와. 현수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 엄마 왜 찾아? 엄마 어디 갔어? 어. 싱싱카 탈 거야? 아이, 아이 좋아라. 싱싱카. 슝. 아이 좋다. 슝. 슝슝슝. 이리 와. <laughs> 뭐 하는 거야? 재밌어? 뭐 갖고 노는 거야? 아유, 손 잡아. 잡아야 돼. 어, 잡고 운전해. 그렇지, 그렇지. 오, 잡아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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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조심해. 어, 위험했어. 어, 그런 거 치워야 돼, 현수야. 음. 에? 아이, 좋아? 왔다 갔다 하는 게 재밌어요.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내려와, 내려와. 뒤로, 뒤로. 뒤로. 그렇지. 소파 뒤로 내려와요. 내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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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유, 이제 어, 앞으로 오네. <laughs> 아, 못 타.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거기 들어가다 걸려. 안 돼. 아까도 떨어졌잖아. 이렇게 타가지고. 안 돼. 거기 들어가지 마. 꼭 여기만 <laughs> 가려고. 어허. 아까 떨어졌어. 정현수. 응?
네, 잡아. 나와. 거기 들어가지 마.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저쪽까지 갔다 와봐. 화장실까지 갔다 와. 싱싱. 운전해봐요. 싱싱. 앞으로 가. 아우, 던지지 말고. 아, 내려. 장난감 가지고 놀아. 그래. 아우, 어디 가져가세요, 그거. 네? 현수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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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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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져가는 거예요? <laughs> 야, 저기 큰, 아유, 조심해라, 현수야. 어, 여기 그렇게 큰 걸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 지금? 네? 어, 잘하는데. <laughs> 현수야, 너무 잘해. 어? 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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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들었다 놨다 하네. 어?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아들. <laughs> 집중하네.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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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 어? 났냐? 다 했어? 맘마 먹어? 맘마 먹고 싶어? 어, 맘마. 아이고, 아빠 해줄게, 아빠 해줄게. 올라가지 마. 아빠 해줄게. 여보, 맘마 달래요, 현수.
Vẫn nguyên miếng.
음, 현수 이제는 아주 그냥 밥 먹어요. 맘마 그냥 소리 자동으로 나오네. 어? 어, 엄마가 옹심이 수제비 줬구나. 어.
앉아, 앉아.
아, 앉아, 앉아, 현수야. 아, 앉아 먹어. 일단은 요리 엄마가 지금 하고 있는.
안 돼, 안 돼.
오, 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위험해.
아유,
안 돼. 다리 조심. 다쳐. 아야 해.
아야. 아유, 졸립네. 빨리 먹고 자야 돼.
응.
어, 빨리, 빨리, 빨리. 음. 아우, 아빠 필요 없어? <laughs> 아빠 있잖아. 하이파이브. 필요 없어? 하이파이브. <laughs> 미안해.
응. 마마.
먹어. 아, 졸려 벌써.
마마. 맘.
맘맘.
암.
왜?
마마마 한 입 먹어. 왜 계속 흔들려?
아까 우유 먹자 그랬잖아.
암.
맘맘. <laughs> 그거 먹어봐, 현수야. 오크라 한번 먹어봐요. 오크라. <laughs> 인상 써? 오크라 먹고? 응? 이게 뭐야? 먹어봐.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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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덤벼라! 아빠랑 빠이, 빠이, 야, 야, 야. <laughs> 아유, 웃기네. 응? 딱, 냐냐냐, 딱. 우, 우, 야, 야, 야.
아이고 재밌다. 아니야. 짜짜짠. 짠짠짠. <laughs> 빨리 줘라. 뭐가 마음에 안 들어. 김 줘? 알았어. 아빠 김 줄게. 김. 김. 이 김 좋아해. 김 너무 좋아해. 음, 김 좋아. 밥이랑 먹어야지, 현수야. 따, 또 줄까? 아빠가 줄게. 자, 다 씹어 먹었어? 어. 김밥, 김밥. 아이고 맛있다. 아빠가 만든 김밥이에요. 아이고, 하나 다 집어넣었어. <gasps> 씹어, 씹어, 씹어. 음.
작게 줘야 돼.
아이고, 어디 갈라 그래. 앉아있어, 앉아있어.
근데 앉아 먹어.
냠냠. 씹어 먹어봐.
씹어.
꼭꼭 씹어요. 꼭꼭 냠냠 씹어요. 꼭꼭 씹어요. 냠냠. 아유 맛있다. 냠냠. 꼭꼭 씹어요. 와, 이건 뭐야? 이거?
초당 옥수수.
초당 옥수수 볶은 거야?
응, 그거 깨서 기름 좀 넣고 볶아서 드셔봐요.
응. 아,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미숫가루 좀 넣고 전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음. 아, 맞아. 밀가루 좀 넣고, 맞아. 그렇게 먹어야 되는데.
전처럼 하면 맛.
아, 이러면 좀 너무 느끼하지 않을까?
아니 아니.
근데 밀가루 좀 넣어. 풀어가지고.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팡팡팡 팝콘처럼 됐는데?
팝콘
팝콘 됐네, 팝콘. 팡팡팡 튑니다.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오.
이거는 그 무슨 향, 향버거 있는 거.
어.
향버거 있는 거 맛있는
아, 햄버거 넣는 거? 우와.
오.
우와.
시대.
오호호호호.
간단하고 빠릅니다.
음. 간단하고 빨라요. 음. 예, 감자 옹심이. 오늘 어머니가 해주신 겁니다. 특별히. 우와. 장모님 감자 옹심이 드셔보셨어요?
지난번 먹어봤어.
<laughs> 지난번 먹었나? 아, 그렇구나. 좀 더 드셔보세요.
나 잠깐요.
매한디?
Để mẹ ăn rồi đó.
그릇, 그릇 주세요, 그릇. 장모님 이거 드세요. 이거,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Không, không cần, để đây múc vào đây mẹ ăn.
예. 아, 조금만 드신다, 그쪽에다. 아.
그냥 lấy vào đây.
Không, không.
Ngon.
<laughs> 맛있어요? 이거 뭐 공심채 볶음? 오.
아, 그냥 삶아.
아, 삶았어? 음.
마늘 멸치액젓 넣고 찍어 먹으면 돼요.
네. 아, 멸치액젓 넣고. 음. 자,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쫀득쫀득하네.
음, 우리 감자예요.
음, 우리 우리 감자 만들 감자 엄청. 음.
Mẹ phải ăn mấy cái viên viên này là viên khoai tây đấy.
Biết rồi. Mà nó cũng chịu khó làm.
음, 할머니 너무 열심히 요리하세요.
음.
맛있어요. 왜요?
이거
뜨거워요? 음,
그 전 전 한 게 훨씬 맛있다. 이렇게 하니까 별론데?
음, 음, 전 하면 맛.
음. 팝콘 좀 튀겨놓으니까 별로다. <laughs> 먹어봐. 느낌 좀 달라.
아니, 버거 좀 넣어야 되는데.
버거?
버거.
뭔 버거?
그 향 볶음.
아, 그 버거가 아니야. 마가린.
음,
마가린.
괜찮은데?
Nào không để cho bột tấm bột chiên giòn rồi.
나 괜찮은데? 맛있어.
음.
뚱딱뚱딱하고.
쫀득쫀득한 건 있네.
어, 조금 단맛 나고.
음.
Tấm bột chiên giòn mà chứ.
음, 괜찮아.
음. 익었어.
음, 맛있죠?
그 감자 으깨가지고 감자랑 같이 넣어가지고 먹어도 맛있겠다.
음,
감자 삶아서 먹어.
좀 단맛 나고 맛있어.
음.
아, 이거 한 후에 바로 먹어야 돼.
맛있네.
이거 차가울 때 맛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따뜻할 때 먹어야 돼요.
음.
봐, 점점 먹으면 더 맛있잖아.
음. 맛있어.
음, mẹ ăn thử đi. Xúc cả miếng ấy, ăn cho nó ấm mới ngon. Ừ, 따뜻할 때 드셔야 돼요.
Ừ, ngon ngon.
뜨거워요.
<laughs> Mẹ ơi, ăn quả.
Mua đào nhiều đấy.
과일, 과일이 뭐야, 과일이.
그냥 과.
과, 안 과. Mẹ ơi, ăn quả.
어디 샀냐고.
Đây, mẹ ăn quả này.
<laughs> 여기 문 앞에서, 아파트 문 앞에 파는 분 있어요. 예.
Mẹ ăn quả này rồi.
엄마 이거 먹어.
Đấy, mẹ đấy đây đấy.
에이, 콩닥, 콩닥, 콩닥.
Nào.
이거 드세요. 좋은 거 드세요.
Đấy ngon rồi.
네, 안디.
Không, mẹ ăn quả này rồi.
아유, 안디, 안디, 이거 드세요.
Này.
에이, 그 고기 위에 앞에 좀 상해가지고 제가 잘라냈거든요.
Này ngon rồi.
천도복숭아 드셔보세요.
차가운데.
뭐가 차가? 괜찮아.
Đào giòn.
응.
아, 아삭아삭.
아삭아삭이야? 음, 다행이네.
당신도 먹어봐요.
네, 현수 먼저
음.
Ngon đấy.
Rồi đốt.
조금 신맛 나네.
네, 신맛 좀 납니다. 먹어봐요.
Đốt.
응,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거 파는 거 보니까 B급인 것 같아.
Ngon.
이거 꼭 만 원.
얼마?
어쩐지 좀 싸더라. 여기 이런 데 꼭지가 이게 다 점 박혀 있어. 그러니까 B급이야, B급. A급은 아니고.
그 돈이 그 돈이야.
어, 그 돈이 그 돈이었어. 어.
괜찮아. 먹으면.
음, 먹을만해요?
맛있어.
음.
아삭아삭 맛이 나고.
이렇게 포장이 요렇게 돼 있으니까 위에만 보고 요런 걸 밑에 들어가 있고.
Ngon.
예.
Quả này ngọt mà.
음.
Cái này ngọt mà, không quả mẹ hơi chua.
Mẹ không thích quả chín nó mềm không thích.
Không, không mềm. Ăn thử không?
이거는 바짝 익은 거 아니에요.
Ăn
Ừ. 엄마
이렇게 딱딱할, 딱딱할 때 먹어야 돼.
진한 색은 익은 줄 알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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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아삭한 게 좋은 거야.
부드러워서 싫어. 엄마 좀 아삭아삭 맛이 좋아해서.
ngon.
음, 맛있어, 자기야.
맛있어?
응.
음, 음, 한 입 베어 먹을 거야?
드셔봐요.
Ngày này mà nắng giữa trưa ăn.
음. 내일 가져가서 먹어요.
음, 밭에 가서 일할 때 드세요.
Mai mang ăn này.
음, 맛있네.
không dám nói tình chứ. 여기 놓으면 이거 주면 맛없어.
밭에 가서 냉장고에 넣어놔. 괜찮네.
음, 맛이 있어.
음, 맛있네. 음, 좋아. <laughs> 빠졌어? 어디 있어? 빠졌어? 아빠 해줄게. 빠졌네. 어디 있어?
Làm cho đến quán trăm nghìn bà nó làm được trăm thôi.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어, 다 먹었어요. 아이고, 잘 먹었다. 아유, 다 먹었네. 음.
Chứ đâu mà không ai bán thì hơn trăm chứ sao lại không trăm. Mẹ.
우후. 아이고, 또 빠졌어. 주실 수 있어? 안 돼. 아빠가 할 거야? 아빠가 할게. 아빠, 안 돼, 안 돼, 안 돼. 현수 아빠 할게. 짧아. 어디 있어? 어이야, 여기 있다. <laughs> 좋아? 에이, 또 빠졌어. 너 일부러 빠뜨리지. 주워봐. 할 수 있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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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떻게 집어넣어? 어휴, 건졌어. 이야, 잘하네. <laughs> 떨어져. 아이고, 집어넣는 거야. 일부러 집어넣었다 뺐다 하는구만. 어? 찾을 수 있어? 어디 갔어? 아유, 너무 멀어. 안 돼, 안 돼. 아빠 갈게. 현수야, 아빠 갈게. 너무 길어. 응. 으이야, 으이야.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음, 어디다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안 돼. 띠. <laughs> 거기 왜 집어넣으려 그래? 집어넣었다 뺐달라고? 현수 잘해야 돼.
엄마.
아이고, 현수 뭐 치카치카 하는 거 연습하는 거야?
응. 응.
응. 해봐.
자, 해.
아이고, 공부했어?
학교 공부했지? 아이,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응. 시작. 이. 엄마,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이, 이, 그렇지?
이,
이, 응.
이,
아니야, 아, 하지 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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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 아, 음, 음, 잘한다.
이, <laughs> 이 먹는 거 아니야? 이, 아, 배웠어. 그렇게, 그렇게 배웠어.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먹은 거 아니야?
아이고, 잘한다. 배웠나 봐.
응, 응, 음, 응.
음. <laughs> 아이고, 잘한다.
이만 할까? 응, 음, 응, 음.
음.
엄마 보고 해. 아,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조심해. 먹은 거 아니야. 응,
<laughs>
응, 이렇게. 응, 응, 밖에 해.
홍현수 왜 자, 자다 않고 나왔어? 응?
이거 가져가. 이거 가.